반갑습니다. 연어TV의 마스터 세이지입니다. 오늘은 남자분들이 절대 잊지 못하는 여자분의 키스 어떤 게 있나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이것을 알기에 앞서가지고 여러분이 남녀의 키스를 바라보는 시각 차이를 아셔야 되는데요. 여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키스가 뭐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뭐 데이트 끝나고 나서 데이트가 마무리할 때쯤에 남자친구의 차 안에서 아쉬움이 남아가지고 자기야 또 봐 하면서 키스하는 것들, 혹은 뭐 조용한 장소에서 키스하는 것들, 이렇게 여자분들은 남자랑 키스할 때 남자가 어떻게 키스를 해주는가, 뭐 혀를 어떻게 놀리는가, 그것 또한 중요하지만 어떠한 장소, 어떠한 타이밍에 하는지가 매우 중요하죠. 여자분들은. 남자는 어떨까요? 남자분들이 가령 내가 평생 잊지 못할 키스가 여친이랑 데이트 마무리하고 나서 내 차 안에서 헤어지기 아쉬워서 하는 키스를 내가 평생 잊지 못하는 키스라고 할까요? 아니요. 남자분들은 정말 틀려요. 여자가 바라보는 시각이랑 남자가 키스를 바라보는 시각이 180도 다르다라고 할 수 있어요. 남자분들은 뭐 데이트 마무리할 때 조용한 장소에서 아니에요. 그냥 진짜 아닙니다. 완전 잘못된 정보예요. 남자분들이 잊지 못할 키스가 무엇이냐면은 여성분이랑 키스할 때 너무 좋아 이런 키스가 진짜 잊지 못할 키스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남자분들은 키스할 때 타이밍이나 이런 거 안 봅니다. 그냥 이 키스를 통해서 내 성적인 욕구가 얼마큼 충족이 되는가가 절대 잊지 못할 키스로 자리매김하거든요. 이건 100% 찐입니다. 그럼 남자가 정말 좋아하는 키스가 무엇이냐면은 자신의 오감이 자극이 되는 키스를 매우 좋아하는데요. 뭐 시각이나 촉각이나 청각이나 후각 등이 자극되는 키스를 남자가 미쳐 환장해 버립니다. 그럼 우리가 남자의 촉각을 어떻게 자극할 수 있냐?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예상하는 게 뭐 입술의 움직임, 입술에 힘 빼라, 혀를 일사불란하게 움직여라, 이런 것들을 예상했겠지만, 자, 여러분 제가 한마디 해드릴게요. 이거는 거의 진리입니다. 정말 혀를 세상에서 가장 잘 놀리는 여자가 남성과 키스할 때 입술만 쓰는 것보다 평범한 키스 실력을 가진 여자분이 손을 같이 사용해주면은 쾌감이 훨씬 더 좋아요. 아무리 신급이야. 거의 내가 뭐 전지전능한 조물주의 수준으로 혀를 놀릴 수 있어. 아무리 그런 여자라도 손을 사용하지 않고 입만 쓰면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키스 실력이 그렇게 좋지 못해도 손을 사용하면은 그 조물주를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진짜거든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
우리가 키스하면서 남자의 성감대를 터치해주는 겁니다. 그거 거기 아니에요, 절대. 가령 남자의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가 키스를 하는데 키스하는 중간중간에 한번 손에 힘을 약간 주는 거야. 약간 쥐어주는 것이. 한 번에 팍 쥐어주는 게 아니라 미세하게 미세하게 손에 힘을 주면서 약간 남자의 성감대를 건드려주는 겁니다. 또 좋은 게 무엇이 있냐면은 남자의 다리 안쪽이에요. 절대 거기까지 가면 안 돼요. 다리의 안쪽을 터치하면서 마찬가지로 살짝 힘을 주면서 남성과 키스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남성의 성감대를 자극을 해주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혀를 잘 놀리는 조물주의 쾌감을 여러분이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다 이겁니다. 인간은 원래 만물의 영장이죠. 만물의 영장이 왜 만물의 영장일까요? 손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만물의 영장이라 불리죠. 우리가 만물의 영장답게 손을 사용하면서 남자의 촉각을 이빠이 자극할 수 있다 이건데, 그리고 우리가 꼭 키스를 입에만 할 의무는 없는 겁니다. 그쵸? 뭐 남자의 귀나 남자의 목에도 키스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남자분들이 100% 이거는 정말 지나가는 100명한테 다 물어봐도 내 목이나 귀에 해주는 키스를 좋아해요. 근데 왜 꺼리냐면은 자국이 남거든요. 목에 키스마크나 귀가 빨개지면은 다음날 회사에 출근해서 어디 그 김 과장이 어이 철수씨 어제 좋은 시간 보냈나봐 흐흐흐흐 이러니까 짜증나면서 내가 사회적인 집단 내에서 뭔가 문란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그것을 꺼려하는 거지 본능적으로 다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목이나 귀에 키스를 할 때 마크를 남기지 않고 하는 방법을 터득을 하면은 남자가 으키모치 자지러집니다. 그리고 남자랑 키스할 때 청각을 자극해주면은 또 욕망이 엄청나게 올라오는데요. 남자의 청각을 어떻게 자극할 수 있냐? 그 일본 AV에 나오는 키모치 이런 건 절대 먹히지 않습니다. 남자분들도 여자분이 내는 인위적인 소리에서 흥분도를 크게 느끼지 않아요. 그럼 어떤 게 가장 좋냐면은 미세한 소리가 됩니다. 마치 남자분들이 가장 환장하는 소리가 그 터져 나오는 소리를 내가 참으려고 하는 것처럼 보일 때 남자의 흥분도가 엄청 올라가요. 아! 이런 게 아니라 막 소리가 터지려고 하는데 나는 참으려고 하다가 어쩌다 한 번씩 새어나오는 그 소리 있죠. 이런 소리를 남자분들이 진짜 기가 막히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이 남자한테 키스해주면서 그런 소리를 내주면은 남자의 흥분도가 진짜 크게 올라갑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남자의 귀에 키스해줄 때 그냥 이런 소리 내주는 게 아니라 약간 이런 소리를 내주면은 남자가 정말 미쳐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키스를 보통 언제 합니까? 보통 키스를 술 마시다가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이 사귀는 사이라면은 술을 마시지 않고도 데이트 끝나고 나서 하겠지만, 보통 우리가 썸 탈 때 남성과 술 한잔 마시다가 눈 맞아서 키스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진짜 그래요. 근데 우리가 술 먹고 키스하면은 뭘 먹어요? 술도 마시고 안주를 먹게 됩니다. 심지어 흡연자를 비꼬 생각 없지만 우리가 술 마시고 흡연까지 하게 되면은 입에서 정말 안 좋은 냄새가 올라와요. 흡연자 분들은 어떤 냄새인지 모르겠지만 상대가 정말 비흡연자라면은 그 냄새를 한 번에 맡아버려요. 재밌는 건 무엇이냐면은 흡연자가 나한테 나는 담배 냄새를 안 싫어하지만 같은 흡연자여도 남들한테 나는 흡연 냄새는 싫어합니다. 정말 특이하죠? 아무튼 우리가 안주를 먹고 술을 먹고 남자한테 키스를 하게 되는데 뭔가 입에서 좋지 못한 냄새가 올라오게 되면은 완전 성적 흥분도가 확 깨져버려요. 저 또한 여자분이 아무리 예뻐도 뽀뽀할 때 뭔가 아버지의 냄새가 난다면은 성욕구가 확실히 떨어집니다. 후각 절대 무시 못할 부분이에요. 그래서 키스를 할 타이밍이다 한다면은 잠깐 화장실을 갔다 온다 하면서 가방에서 가글을 꺼내서 가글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요새 올리브영에서 그 뿌리는 구강 청정제를 많이 팝니다. 항상 그것은 제 주머니에 겸비가 되어 있죠. 그런 것들을 준비해서 내 입에서 나는 역한 냄새를, 아버지의 냄새를 제거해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얼굴이 아무리 예뻐도 안주 냄새나 아버지의 호르몬 냄새가 난다면은 매우 싫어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저는 시각적인 부분을 꼭 말하고 싶더라고요. 남자가 키스에 대한 욕망을 자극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야한 옷을 입어야 될까요? 아니요! 여러분이 야한 옷을 입고 있으면은 남자는 키스 자체에 절대 의미 부여를 하지 못합니다. 남자는 키스 이상의 진도를 빼고 싶어 하거든요. 남자가 설령 키스 이상의 진도를 빼면은 키스는 완전히 기억 속에서 망각이 되어버려요. 여러분들이 노출이 심한 옷을 입으면은 남자의 성적 요구를 자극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키스에 대한 욕망이 아니라 다른 욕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시각적인 효과를 자극하기 위해서 노출이 심한 옷보다는 가렸지만 여러분의 몸태를 어느 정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옷들을 선택을 하셔야지만 남자가 키스에 대한 의미 부여를 하게 됩니다. 절대적으로 막 이제 자 보이는 옷은 키스의 의미 부여를 하지 못하게 돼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입에 립스틱을 바르시는데 제가 많은 남자들을 만나보면서 지나치게 빨간 립스틱을 부담스러워하는 남자가 생각보다 매우 많습니다. 물론 좋아하는 남자도 있겠죠. 근데 문제는 10이면 8, 9명 가량이 지나치게 빨간 립스틱을 좋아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한 명, 두 명을 잡기 위해서 8명, 9명을 버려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잖아요. 가장 무난한 틴트가 무엇이냐면은 입술에 발랐을 때 바른 듯 바르지 않은 듯 색깔이 은은하게 나는 것들을 남자분들이 매우 좋아해요. 이런 것들을 발라서 남자의 시각을 자극해야겠죠. 그리고 남성과 키스에 들어갔어요. 여기서 어떠한 표정이 좋냐면은 약간 욕망을 참는 인상을 보여줘야 돼요. 약간의 인상을 쓰면서 남성과 키스해주는 게 매우 중요한데 가끔 여자분들이 두 눈을 부릅뜨고 키스하는 분들이 있어요. 탁 뜨고 마치 그 반지의 장의 사우론처럼 I see you 이러면서 눈을 부릅뜨고 키스하시는데 이러면 조금 분위기를 깨버립니다. 그리고 남자분들이 절대 잊지 못하는 키스는 키스에서만 끝나야 돼요. 반드시 명심하세요. 내가 정말 남자한테 절대 잊지 못할 그 조물주가 내려주는 신의 키스를 선사하겠다 하면은 키스에서만 끝나야 돼요. 남자란 동물은 자고로 자극에 매우 약하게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자극을 센 것만을 우선시해서 기억해요. 가령 내가 키스하다가 눈 맞아서 여성분과 그런 걸 했어요. 그런 걸 해버리는 순간 그런 것만 기억을 하지 키스는 완전히 남자의 머릿속에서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키스 자체만으로 끝났을 때 남자가 잊지 못할 키스라고 인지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뭐 남자 적당히 자극하고 시각적인 거 추구해서 남자로 하여금 끝내주는 키스를 했어도 그 이후에 다른 무언가가 발생해버리면은 남자는 키스에 대해서 까마득하게 잃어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키스에서만 끝내야 된다. 그리고 남자가 키스를 하고자 할 때 보통 남자라면은 입술을 뗄 기미를 보이지 않을 거예요. 간혹 연애에 대해서 서투신 분들이 남성의 키스를 곧이곧대로 받아줍니다. 남성이 뗄 기미가 안 보여? 나도 뗄 기미를 보여주지 않는 거야. 내 머릿속에서 아, 얘가 언제까지 하는 거야? 슬슬 뗄 때가 됐는데 라는 생각이 들지만 내가 떼버리면 분위기를 깰까봐 못 뗀단 말이야. 이거 절대 안 좋아요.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맛이 무엇이라고 해요? 감칠맛이라고 하죠. 라면은 가장 언제가 맛있죠? 해산물을 넣었을 때? 아니요. 한 개를 끓였을 때. 한 개를 끓여서 아, 뭔가 부족한데? 하는 라면이 가장 맛있듯이 남자가 달아오른다! 라고 할 때 여러분이 떼어줘야지만 감칠맛을 자극을 해서 정말 매우 좋은 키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키스 이후에 남성의 성적인 자존감을 조금 올려주면 좋아요. 어떤 식으로? 오빠 키스 잘한다. 오빠랑 키스하니까 되게 기분 좋아진다. 이런 말들이 절대 여러분이 밝히는 여자 혹은 가벼운 여자로 보이지 않습니다. 되려 남성의 성적인 자존감을 올려줘서 남자가 여러분과의 키스를 더 불러일으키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남자의 입장에서 절대 잊지 못하는 키스는 무엇인가 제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네이버에 연애 본카페를 가입을 하시면 15만원 상당의 연애 교환을 드리기 때문에 꼭 가입하시길 바랄게요. 안녕.